저는 이 마인드 매핑 회화를 배우는데 효과적이라고 생각합니다. 다소 추상적이므로 이러한 스타일로 사과를 그려보겠습니다. A는 단색 색상, B는 질감입니다. AB는 단순히 질감의 양을 나타냅니다. C는 형태 음영, AC1은 단색 색상 음영, AC2는 단색 그레이데이션입니다. BC는 형태의 wrapping된 질감입니다. D는 3D 질감입니다. D만 형태의 실루엣을 변경합니다. 나머지는 동일한 실루엣을 공유합니다. 이러한 조합을 아는 것은 매우 유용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관계를 염두에 두고 그림을 구성하면 더욱 다양한 형태를 렌더링할 수 있는 통찰력을 얻을 수 있습니다.